제주도 바다에는 고양이가 산다. 비를 맞았는지 털이 젖어있는 딸 고양이. 딸은 엄마에게 캔따개가 왔다는 소식을 전하러 간다. 딸은 엄마와의 의리를 지켰다. 어딘가 모르게 피곤해 보이는 어미 고양이. 하루 전 새끼들을 이소시키느라 한바탕 난리가 났었다. 힘내라고 치킨을 준비했다. 출산 후 더 예민해진 어미냥이는 거리두기를 실천 중이다. 밥을 챙겨주었지만 먹는 둥 마는 둥 하는 딸고양이. 식사를 마친 어미냥이가 어디론가 향한다. 어미를 따라간 곳에는 고양이 몸보다 큰 숭어가 있었다. 후식으로 먹기엔 너무 크다. 숭어가 잘 있는 것을 확인한 뒤 돌아서는 어미냥이. 굶을 걱정은 없어 보여 다행이다. 사냥을 마친 어미들은 새끼들에게 돌아간다. 먹다 남은 생선을 보니 밥을 깨작댔던 이유를 알겠다. 사냥하느라 더러워진 엄마의 다리를 대신 닦아주는 딸 고양이. 엄마는 그런 딸이 낯설다. 새끼들 중 압도적으로 컸던 까만 녀석이 마중을 나왔지만 그냥 지나치는 어미냥이. 뻘쭘했는지 조용히 들어간다. 행여나 새끼들이 나갈까봐 입구를 지키는 딸 고양이. 사람이나 고양이나 엄마 말을 안 듣는 건 똑같다. 바다 세상이 궁금한 새끼 고양이. 아직은 캔따개가 무서워 숨어버린다. 새끼 고양이들 눈에는 캔따개가 신기한 모양이다. 사냥이 힘들었는지 엄마와 딸은 쪽잠을 잔다. 딸 고양이는 비를 피할 수 있는 근사한 곳을 발견했다. 새끼들도 하나둘 방전되기 시작한다. 까만 녀석은 캔따개 구경에 심취했다. 마치 완두콩처럼 뭉쳐서 자는 녀석들이 매우 귀엽다. 어떻게 이 좁은 돌틈에서 자리를 잡았는지 고양이들은 대단했다. 한 차례 비가 온 뒤에야 그들은 편하게 잠이 들 수 있었다. 궂은 날씨에 고생하는 녀석들이 걱정되어 오후에 다시 왔다. 에피타이저로 츄르를 준비했다. 도파민 터지는 맛으로 스트레스를 날려버린다. 어미냥이에게도 권해보지만 입에 붙은 생선 조각을 보니 이미 식사를 한 모양이다. 까만 녀석은 계속 엄마 뒷꽁무니를 따라다니느라 나름 바쁘다. 엄마가 허락하지 않으면 나오지 않는 다른 형제들에 비해 이 녀석은 여기저기 잘도 다닌다. 어쩌다 보니 바다에서 태어난 이 녀석들도 엄마와 딸이 그랬던 것처럼 서로 의지하며 살아가기를.